일상기도로 하나님은 이미 일하셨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기도하면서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도 기도를 하고 또 일상에 나가서도 개인적으로 기도를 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하루에 세 번의 기도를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하루에 세 번씩 일상 기도하는 다니엘과 또 한 명을 더 소개하자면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해서 인생 승리한 다윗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다윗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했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십칠 절에 보면 내 소리를 들으신다는 믿음의 확신 가운데 기도를 하는데요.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 다니엘도 오늘 본문 육 장 십 절에 보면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당시에 기도로만 생각한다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이것을 오늘날 예배 생활로 적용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큰 유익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일상기도, 다시 말해서 평소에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 주어지는지 살펴보겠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평소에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 인생에 앞서가셔서 이미 일해 놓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다니엘이 살았던 시대로 함께 가봅시다. 다니엘 육 장 내용을 보면 다리오 왕 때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세 명의 총리를 세웠습니다. 이 총리 세 명 중 한 명이 다니엘인데요. 이 다니엘은 그 중에서 가장 뛰어난 업무 능력을 보이자 다니엘에게 전국을 다스리게 합니다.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이 이 다니엘을 질투하고 시기하게 되는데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고 오히려 이 다니엘의 충성심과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참소할 근거를 찾습니다. 이 다니엘이 평소에 그가 믿는 신께 기도하는 것을 이들이 알게 돼요. 그래서 알고 있기에 조서를 꾸미게 됩니다. 평소에 기도하는 다니엘을 죽이기로 작정하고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는 법을 만듭니다.
왕이 생각할 때는 신하들이 올린 조서가 그럴듯하죠. 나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안 되지, 그렇지 하면서 왕의 허락을 받아내고 이 왕이 도장을 찍게 됩니다. 다니엘은 조서의 내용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삼십 일 동안 사람이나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생명이 건 기도를 하게 되는데 그 사자굴의 사자들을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면 던져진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공중에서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리는 끔찍한 사자들이 있는 굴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매일 기도했는데 세 번씩 기도했는데 삼십 일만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삼십 일 지나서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함정을 파놓았습니다. 제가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알고 왕에게 금령을 짜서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 무서운 사자들이 끔찍하게 있는 그렇게 죽기 저는 정말 싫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사자굴에 던져지게 될 것을 알면서도 다니엘은 육 장 십 절에 보니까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평소대로 하는 대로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한 것입니다. 어떤 환경이나 문제가 다가와도 모든 것을 초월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자체가 일상 기도의 축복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상 기도를 하면 우리가 새벽 기도도 하죠. 또 수요예배, 금요 성령 기도회, 또 중보기도, 여러 기도를 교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일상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인생에 먼저 앞서가셔서 미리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오늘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따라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주십니다.
아멘. 본문 육 장 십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이 자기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 상황에서 하루 세 번씩 기도하면서 감사한 것은 기도로서 이 문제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긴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다니엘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어, 다윗 왕도 하루에 세 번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평소에 기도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시편 오십오 편 십칠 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과 아침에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아멘.
아멘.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일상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도 문제가 있었죠. 시편 오십오 편 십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나를 대적하는 자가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았던 거죠. 어, 한 사람만 나를 죽이려고 해도 굉장히 불안하고 떨리고 잠이 안 올 텐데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자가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 심지어 장인인 사울 왕과 심지어 자기 아들들까지도 배반하고 반역하고 음모를 꾸몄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평소에 기도했던 다윗은 내 생명을 구원하고 평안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로 믿었던 것이에요. 그러면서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그래서 시편 오십오 편 십육 절에 보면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하면서 믿음으로 노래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멘.
나를 죽으려고 하는 사람이 많았지만 믿음으로 하나님께 노래하고 있는, 기도하고 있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과 다윗과 같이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서 기도하면, 다시 말해 하나님께 평소에 기도하면 우리 삶에 어떤 문제가 다가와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각자의 환경에서 다 틀려요. 다가오는 문제도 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평소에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의 제단을, 예배의 제단을 쌓아놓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우리가 일상 기도를 하면 따라합니다. 큰 역사가 따라옵니다.
큰 역사가 따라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기도하면 큰 역사가 따라온다는 건데요. 다니엘은 자기를 죽이려고 만든 법이 왕의 결재가 난 것을 알고도 기도하다가 결국 사자굴에 던짐을 받았으나 굶주린 그 끔찍한 사자가 다니엘을 물지도 않고 찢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기도를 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알았던 거죠. 그래서 미리 이미 사자굴에 천사를 보낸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이미 일하셨습니다.
이미 일하셨습니다.
네, 다니엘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그 나의 하나님이 이미 천사를 보내서 일하고 계셨던 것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도 그렇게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의 천사를 보내 굶주린 사자의 입을 봉하시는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이에요. 여기에 이 사자는 사람을 굴에 던져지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뼈까지도 부스러리는 끔찍한, 끔찍하게 사람을 죽이는 사자들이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그 끔찍한 사자 입을 봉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일하셨습니다. 이것이 평상시에 기도하는 것이 큰 역사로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아멘.
어, 그림 하나 제가 골랐는데, 네, 요, 이 굴에서 이제 떨어뜨리면 공중에서 이 사자들이 그 뼈를 움켜뜨려서 죽이는 거죠. 어, 이것뿐만이 아니었고요. 큰 역사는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다니엘, 아, 다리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말씀하고 있어요. 다리오 왕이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아까 그 장면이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이 다리오, 다리오 왕이 구원하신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건져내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나님을 이 다리오 왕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다리오 왕은 다니엘의 믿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니엘을 참소하려고 했던 사람들을 처자까지 다 끌어와서 사자굴에 던져 끔찍하게 죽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심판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 보면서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이 생각났어요.
아멘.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인데, 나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오늘 다니엘에게 이와 같은 큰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더 큰 역사가 일어나는데 다리오 왕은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조서를 내리죠. 다니엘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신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셨더라.
아멘.
누가 고백합니까? 다니, 다리오 왕이 고백하는 겁니다. 다니엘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본 거예요. 지금도 역사하신 하나님을 본 겁니다. 우리가 평소에 기도하면 위기의 순간이 다가오더라도 먼저 가셔서 이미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큰 역사를 이룰 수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한 다니엘, 그의 믿음의 행함을 통해 다리오 왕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래서 전 국민에게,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조서를 내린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평상시 하는 이 기도가 심어져서 그 믿음의 기도를 통해 여러분 인생 가운데 큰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열매 맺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윗도 평상시에 기도했던 인물이죠. 하루에 세 번 기도했던 단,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미리미리 이때에 쓰시려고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블레셋 장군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를 보고 다윗은 얘기하죠. 주의 종이 가서 싸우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울왕은 싸울 수 없다고 말하나 다윗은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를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이 골리앗도 그 짐승의 하나와 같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에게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다가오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사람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은 손을 주머니에 넣고 돌을 가지고 물매를 던져 골리앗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게 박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땅에 엎드러지게 되죠. 이미지 하나 봤는데요. 네, 위에 있는 모습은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는 모습이고 그 밑에 모습은 골리앗이 쓰러진 모습이죠. 우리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네, 이 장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요, 다윗의 일상을 말해주기 때문에 그래요. 평상시에 사용했던 무기가 뭐예요? 아, 물매 돌 아닙니까? 칼이 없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 평소에 사용했던 무기가 그 현장에서 하나님이 일하신 거죠. 하나님과 기도하고 교제하고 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성도님이 살고 있는 곳에서 기도하고 있다면 그 현재 주어진 환경이 어떻게 보면은 다윗에게 주셨던 그 평상시에 그 훈련의 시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위기 순간에 하루 세 번씩 기도하며 살았던 평소에 맡겨진 위치에서 훈련을 잘 받았던 것이 하나님의 때에 그 힘이 또 그 능력이 나타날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큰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골리앗이 평소에 사용했던 물매와 돌로 쓰러뜨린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쓰러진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 큰 역사가 하루에 세 번씩 평상시에 기도했던 이미 하나님이 준비하였던 다윗을 통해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그와 같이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평상시에 기도했기 때문에 그 기도가 심어져서 이 위기의 순간에 그 믿음의 힘이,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면서 여러분들에게도 그와 같은 열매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따라합니다. 일상 기도를 하면
하며
형통하게 됩니다.
형통하게 됩니다.
네, 성도님들 일상기도 평상시에 기도하셔서 형통한 삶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던 이 다니엘과 다윗은 평소에 기도했기에 형통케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만사형통이 무엇입니까? 사전적 의미는 모든 일이 뜻대로 잘 이루어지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살아가면서 좀 고난받을 때, 힘들어할 때, 뭐 슬플 때, 기쁠 때, 즐거울 때 모든 일이 있게 되는데 따라합니다. 모든 순간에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만사형통입니다.
만사형통입니다. 네. 힘들 수 있습니다. 고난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것이 나중에 큰 역사를 이루게 되지 않겠습니까? 다윗의 형통함은 사무엘상 십팔 장 십삼 절에서 나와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아멘.
아멘.
여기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었으면 좋겠어요. 다윗이라는 부분에 시작. 박요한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여러분들 인생에 여호와께서 함께 계셔서 그 하는 모든 일이 다 지혜롭게 행하게 되는 그런 주님께 축복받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어, 다윗만 형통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의 아들 솔로몬도 형통케 하시죠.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여. 평상시 기도했던 이 다윗, 그의 기도가 아들인 솔로몬에게까지 이어지죠. 어, 그런 기도의 삶을 살았기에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는 형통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까지 형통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 믿음의 그 기도가 여러분들 자녀손들까지 복받는 형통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던 다니엘에 대해서는 본문 다니엘 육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시는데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할 때 여러 가지 시험으로 사탄의 공격으로 위기의 순간을 맞게, 맞게 되지만 만나게 되지만 평소에 일상 기도를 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감당하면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경우처럼 나를 참소하려고 하는 대적도 이기게 하시고 또 심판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인정받게 되어 권력자인 다리오 왕처럼 왕도 전도하게 합니다. 그리고 형통케 하심으로 이것이 일상 기도의 축복이라는 것이죠. 평상시에 기도하면 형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윗과 다니엘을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이 기도하면 미리 가셔서 어, 일을 하신다는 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다윗을 생각하면서 요셉도 좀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니엘, 다윗도 중간중간에 많이 어려웠지만 결국엔 그때 쓰시려고 했던 것처럼 요셉도 형들에게 팔리고 또 가정 총무로 됐지만 또 누명 쓰여서 감옥에 가게 되고 모든 순간이 다 어려웠지만 마지막에 요셉을 국무총리로 세우셔서 그의 가족을 다 구원시키는 지금의 이스라엘이 있게 되겠는데 그것을 보면서 다윗과 요셉이 좀 비슷하게 봤고요. 또 이 다니엘을 생각하면서 사무엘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무엘도 미스바에서 이제 기도를 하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온전한 번제를 드릴 때에 우레를 내리셔서 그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시고 또한 빼앗겼던 성읍 다 되찾게 하시고 또 그곳에 평화가 있었더라, 형통함이 있었더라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저는 어떻게 쓰고 있는 것인가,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쓰고 있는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시는가 생각해 보면서 저도 어, 다윗이나 요셉과 가깝지 않은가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쓰고 계십니까? 중요한 거는요, 평상시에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위기의 순간에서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이루어짐을, 형통케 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상시 하나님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그 예배의 자리에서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번 창립 백오 주년 부흥성회 그 일곱 번의 시간 빠지지 마시고 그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특별히 우리 인생에 앞서가셔서 이미 준비하시고 여호와 이레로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생에서 체험하면서 간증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배에 성공해서 인생 성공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일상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나보다 먼저 가셔서 일하심을 믿으시고 어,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셨다고요? 첫 번째는 우리 삶에 다가오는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일상기도를 하면 하나님의 큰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또 일상기도를 하면 형통케 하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평소에 하는 기도, 여러분들 충실히 하나님과 만나셔서 그 힘을 저축하셔서 위기의 순간에 또한 어떤 하나님이 쓰시라는 순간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특별히 그 자녀로 삼으신 것도 감사한데 저희들에게 또 장로의 직분 주시고 권사의 직분 주시고 집사의 직분 주시고 또한 주의 종으로 세우셔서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니엘과 다윗처럼 평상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해서 평상시 하나님과 교제해서 인생에 승리하기를 원하면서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우리가 열매 맺게 하옵소서. 또한 형통한 삶을 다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다니엘의 간증이, 다윗의 간증이 우리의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